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알 숭배자들을 북이스라엘에서 제거합니다. 그러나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후는 자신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바알 숭배자들을 제거하지만 여전히 우상 숭배에서는 떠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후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모습이 부분적으로 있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후가 한 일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과 부분적으로 일치했을 뿐이라는 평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예후에게 자기를 위한 열심은 있었을지 모르나 그의 열심은 하나님의 뜻을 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한 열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진실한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둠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의 결과가 아닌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칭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모습을 넘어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